7번 지문 중에 자, 보기가 포함된 26과 27을 확인할 겁니다. 자, 26의 보기. 자, 다음 27의 보기. 자, 필요한 내용 한번 꺼내보자. 자, 26을 보시면 시인은 자신이 처한 현실에 대한 성찰을 바탕으로 부정적 요소가 생각될 때는 비판적 시선을 드러내곤 한다. 자, 가는 자, 이런 시선을 바탕으로 그 현실에 자, 놓인 자신 혹은 타인들의 태도에 대한 비판. 자, 나는 자, 현실이 만들어낸 문화나 공간이 빚어내는 요소들에 대한 비판. 자, 그리고 부정적 현실을 개선하고자 하는 의지도 보여준다라고 얘기를 한대요. 자, 그럼 핵심 키워드는 자, 성찰과 자, 비판적 요소가 있는 시다. 이 정도로 볼까요? 자, 그 다음 27번은 자, 다작품인의 독락당이라고 하는 이제 가사입니다. 자, 박인로가 이언적이 공부하던 집인 독락당을 찾아가 그의 뜻을 기리는 심정을 읊은 것이다. 자, 그럼 기본적으로 이언적이라고 하는 사람을 자, 예찬하는 성격의 가사 작품으로 보여. 자, 그리고 이언적의 독락에는 백성과 더불어 즐거운 여민락이라고 하는 이상사회가 실현되지 않은 상황에 대한 한탄이다. 자, 여민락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여민락이 백성들과 더불어 행복하게 살아가는 거래. 자, 근데 이것이 실현되지 않은 현실에 대해서 한탄한다. 자, 이런 내용이 나오고요. 자, 이어서 박인로는 독락당 주변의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 독락의 슬픔을 느꼈다는 고인의 공감을 하고 이상사회 실현을 위한 유학자로서의 유훈을 후세에까지 우러러 받들 것을 드러냅니다. 자, 또한 유학자로서의 이상사회를 꿈꾼 고인의 뜻과 어긋난 세속에 대한 비판적 시선을 드러내면서 따라야 될 가치를 지켜낸 이언적의 태도를 높이 받든다. 그래서 아까 우리 초반에도 이제 예찬이라고 읽어냈죠. 그죠? 아름다운 풍경에 대한 예찬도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여기 언급된 걸 보니까. 자, 요 정도 한번 보시고, 자, 22번이 아니고 이제 가지문. 자, 가에 자, 사령이라고 하는 시입니다. 자, 김수영 시기 때문에 참여시 계열이겠다, 그죠? 자, 우리 눈 같은 시에서, 풀 같은 시에서 많이 봤는데, 자, 여기 나오는 이제 사령이라고 하는 건, 자, 말 그대로 죽은 영혼이야. 자, 그러면 아까 우리 보기를 한번 읽어봤을 때, 자, 가 같은 경우는 자신 또는 타인에 대한 비판이 드러난다 라고 하니까, 자, 이 죽은 영혼은 자기 자신이 될 가능성이 좀 높겠다, 그죠? 그걸 한번 읽어준 다음에 한번 보자. 자, 활자, 글자죠? 자, 글자는 반짝거리면서 하늘 아래에서 간간히 자유를 말하는데 나의 영은 죽어있는 것이 아니냐. 자, 요런 말을 보니까, 자, 이 죽은 영혼은 자, 나인 화자 본인을 뜻하는 말이네. 자, 그러면은 나에 대한 비판적인 태도를 드러낸다라고 하는 전개가 나와요. 자, 그 다음 but이요. 그대의 말을 고개 숙이고 듣는 것이 그대는 마음에 들지 않겠지. 마음에 들지 않아라. 자, 일단 but도 나오네요. 자, 이 but이라고 하는 대상도 나오는데, 자, 이 but이 마음에 안 드는 게 많대. 자, 그리고 이제 3연을 보시면 모두 다 마음에 들지 않아라. 자, 황혼도, 자, 저 돌벽 아래 잡초도, 담장의 푸른 페인트빛도, 고요함도 고요함도. 자, 무언가 특정할 만한 그룹은 지을 수 없는 것 같은데, 자, 모든 것 정도라고 볼까요? 자, 그대의 정의도 우리들의 섬세도, 자, 행동이 죽음에서 나오는 이 욕된 교회에서는 어제도 내일, 오늘도 내일도 마음에 들지 않어라. 자, 그러면은 이 but은 모든 것. 자, 그리고 모든 순간이 자, 마음에 들지 않는다 라고 하는 부정적인 태도를 보여, 어떤 대상에 대해서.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갑니다. 그대는 반짝거리면서 하늘 아래서 간간히 자유를 말하는데, 자, 우스워라. 나의 영은 죽어있는 것이 아니냐. 자, 일종의 수미상관 구성으로 보입니다. 아까 우리 1년에서 자, 이 죽은 영혼으로 표시된 나에 대한 비판이 나오니까, 자, 나에 대한 비판으로 다시금 마무리하는. 자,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이제 활자 있죠? 자, 이 활자라고 하는 게, 자, 지식인을 뜻해요. 자, 근데 이 지식인들이 활자를 통해 자유를 말한다라고 하는 소리의 이면에는 뭐가 있는 거냐면, 자, 행동하지 않는다가 있어. 자, 우리 참여시 계열인 이제 김수영의 시의 이제 흐름을 봤을 때, 시대 현실에 적극적인 행동을 보이지 않는 나 또는 자, 다른 대상들에 대한 비판 의식을 드러낸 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가를 읽은 상태에서요. 자, 22번부터 한번 소거해 보자. 자, 22번. 자, 가는 특정 보조사의 반복이 있다. 자, 도가 있죠. 도. 자, 여기 보면은 황혼도, 저 돌벽 아래 잡초도, 담장의 푸른 페인트빛도, 고요함도, 이 고요함도 이런 게 있으니까 자, 아직까지 문제가 없네요. 자, 그 다음 2번에 가는 근경에서 원경으로의 시선의 이동, 없는데. 자, 그러면은 1번은 남겨주고, 자, 2번은 자, 여기서 제외. 자, 3번은 나다니까 아직 모르죠. 자, 4번. 자, 가는 현실을 초월한 공간이다? 없는 것 같은데 딱 현실까지만 제시된 것 같은데요. 그죠? 자, 그 다음 5번. 자, 가는 계절감을 드러내는 시어. 딱히 없다. 그지? 자, 그럼 여기서 자, 1번, 3번만 남깁니다. 자, 그 다음 23번으로 넘어가면, 자, 가에 대한 설명. 요건 풀리겠다. 그지? 자, 1년에서는 의인화된 매개체를 통해, 자, 활자가 자유를 말한대. 자, 글자가 자유를 말할 수 없죠, 실제로. 자, 그러면 여기서는 활자가 이제 의인화된 대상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자기에 대한 반성이나 성찰은 우리 보기에서도 한번 읽어봤으니까 1번은 문제가 없습니다. 자, 1번 날리고, 자, 2번.
자, 보면은 이연에서는 명시적 청자래. 벗이어라고 부르고 있으니까 명시적 청자는 맞다, 그지? 자, 청자를 대하는 태도를 바탕으로 청자의 부정적 속성이다 라고 하는데, 자, 우리 정리했듯이, 자, 이 벗이 모든 것, 모든 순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하는 부정적인 태도를 드러내. 벗이 부정적인 게 아니고 벗이 부정적 태도를 드러내는 거지. 자, 그러면 이번에 자, 청자의 부정적 속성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자, 답은 여기서 2번 나오겠다, 그지? 자, 그 다음 넘어가서 24번으로 갑니다. 자, 나의네요. 자, 이건 아직 못 풀겠다. 자, 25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26번. 자, 26 보시면, 자, 보기는 아까 읽었고, 자, 1번부터 볼까요? 자, 가에서는 활자와 달리 죽어있는 화자의 영을 드러냄으로써 현실에 억눌려 있는 자신에 대해 성찰한다. 자, 현실에 억눌려 있다가 조금 저도 이제 애매하게 판단을 하긴 했는데, 부정적 현실이 있다 정도로 본다면, 여지는 있습니다. 자, 그래서 1번은 저도 이제 실제로 풀 때, 자, 세모 정도를 체크하고 넘어갔다고. 자, 그 다음 2번. 자, 그래서 이제 답이 초반부에 나오면은 끊임없이 이렇게 의심을 한다고. 자, 그 다음 2번 보면은, 자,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표현을 반복을 한다. 부정적 현실과 그 현실을 대한 태도의 비판적 시각을 강조한다. 이건 문제 없죠. 자, 2번은 바로 날릴 수가 있을 거고. 자, 그 다음 3번은 못 보죠. 자, 4번 바로 볼까? 자, 담장의 푸른 페인트빛. 자, 나의 색색의 종이꽃은 모두 인식된 문제를 극복할 수 있는 희망. 야, 담장의 푸른 페인트빛은 벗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 그치? 현실 극복이랑 전혀 상관이 없었거든. 자, 그래서 저는 여기서 4번으로 답을 멈춰준 거야. 근거가 너무 확실했거든. 자, 그러면은 이제 나를 읽고 26번을 풀 수고는 덜게 되는 거지. 자, 다음 27번은 이제 달을 감상하니까, 자, 이거는 지금 못 풉니다. 자, 다음 우리 나 한번 읽어봐야지. 자, 나가 이제, 자, 최승호의 아마존, 자, 수족관이야. 자, 여기서 뭔가를 성찰하나 한번 보자. 자, 아마존 수족관의 집에 열대어들이 유리벽에 끼어 헤엄치는 여름밤. 뭐 시간적 배경도 나오고, 자, 여기 보면은, 자, 열대어가 시적인 대상이 되겠다, 그지? 자, 열대어에 동그라미 치고. 자, 유리벽에 끼어 헤엄치는 여름밤이래. 자, 시간적 배경은 여름밤이고요. 유리벽에 낀다라고 하니까 이 열대어는 어딘가에 갇혀있는 듯한 모습이 보여. 자, 새 검정길, 장어구이집 창문에서 연기 나고 아스팔트에서 고무탄내 난다. 열난기계들이 길을 끓이면서 질주하는 여름밤. 상품들은 덩굴져 자라나며. 자, 그럼 여기서 상품들은 이제 뭐 열대어가 될 수도 있겠죠. 수족관이라고 하니까. 자, 덩굴져 자라나며 색색의 종이꽃을 피우고 있고, 자, 철근은 밀림, 간판은 열대지만 아마존강은 여기서 아득히 멀어 열대어들은 수족관 속에서 여전히 목마르다. 왜? 자, 이 열대어들은 원래 아마존에서 살던 과거를 가지고 있는데, 자, 지금 현재는 자, 수족관에 갇혀 있는 상태거든. 자, 그래서 물론 수족관 아니면 물이 있고 숨 쉴 수 있겠지만, 자, 수족관 속에서도 목마르다라고 하는 건, 자, 요 시에서 이 이제 열대어들이 살던 아마존은, 자, 그 당시 열대어들이 살던 더 넓고 자유가 있는 이상적인 세계로 보여, 그지? 자, 근데 지금 목마르다라고 하는 건 그런 곳에 있지 않은 현실인 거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읽으면서, 아, 이 열대어는, 자, 뭐의 대상 정도다. 자, 억압의 대상. 자, 정도로 볼까요? 자, 이어서. 자, 변기 같은 귓바퀴에 솜 부엉거리는 여름밤. 자, 도시적인 느낌이 좀 강해. 뭐 철근도 있고 간판도 있고 변기 뭐 이런 것도 있으니까요. 자, 그 여름밤 열대어들에게 시를 선물하니 노란 달이 아마존 강물 속에 향기롭게 출렁이고 아마존 강변에 후리지아 꽃들이 만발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실제로는 프리지아겠죠, 프리지아. 자, 그러면은 열대어들에게 시를 선물했다라고 하는 거는 뭐 글로나마 이 아마존에 이제 살던 열대어들에게 자, 이런 희망을 제공하는 이제 화자의 소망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자, 배경은 더 이상 해설은 하지 않아도 돼. 자, 우리가 요 시가 쓰여진 시대 배경이나 그런 게 작품의 준거로 등장하면 더 넣어서 해설을 해봐야겠지만, 자, 그렇진 않습니다. 그러면 다시, 자, 22번으로 넘어와서. 자, 볼까요? 자, 아까 우리 1번, 3번만 보면 된다 했는데, 자, 나의 특정 시어의 반복을 통해 라고 하는데, 아마존, 열대어 계속 반복이 될 거야. 그치? 자, 그러면은 여기서 1번으로 확정은 해줄 수도 있지만, 이제 조금 쫄리시면 3번도 보면 되지. 자, 나는 점층적인 표현을 통해 비판해야 될 현실의 문제를 확장한다. 자, 점층을 직접적으로 찾을 수 있는 구절은 없으니까, 자, 요거는 다를 읽고 풀 이제 수고를 좀 덜게는 되는 거죠. 자, 확실히 틀렸네. 자, 그러면은 22, 23, 26 풀린 상태고, 자, 24로 넘어갑니다. 자, 나의 기억에서 디귿이래. 자, 기억 볼까요? 자, 여름밤이래. 열대어들이 물속에서도 목마른 역설적인 시간이다. 왜? 갇혀있는 삶의 답답함을 목마름이라고 표현을 한 거고. 자, 실제로 물속에 있는데 목마르다는 거는 이제 표현상 모순은 있죠. 요걸 역설법으로 잡는 거는 크게 문제는 없을 거 아니야. 자, 쫄리지 않으신다면, 자, 여기서 1번 고르고 넘어가도 됩니다. 무방해요. 자, 25번은 다 읽어야 되네. 그치? 자, 그 다음 26번 아까 풀렸고, 27번도 다 관련된 지문이니까, 자, 그 다음 우리는 다 읽고 25, 27만 풀면 끝인 거야. 자, 20, 이제 5를 풀기 위해 우리 다를 한번 읽을 건데, 자, 다 보시면은 이제 독락당이다. 그죠?
자, 배경을 읽은 것처럼 자, 이 독락당이라고 하는 어떤 건물은 자, 이 시의 화자가 자, 예찬하게 생각하는 이언적이라고 하는 사람이 공부하던 곳이래. 자, 거기를 가본대요. 자, 보자. 배회 막 돌아다니면서 생각을 하며 참된 자취를 다 찾으니 타경대 연못은 고금없이 막담하는 어지러운 속세 사람들이 다투니 이리 맑은 연못에 갓끈 씻은 줄을 그거 누가 알겠느냐, 이런 말을 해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어떤 현실도 자, 어지러운 자, 속세라고 하는 말이 있고, 자, 그리고 맑은 연못이 있어요. 자, 요거는 이제 독락당이라고 하는 장소겠죠. 자, 뭐 문맥상 독락당은 이제 어지러운 속세에서 멀어져 있는 공간으로 보이기 때문에 요 시에서는 어지러운 속세와 자, 독락당을 서로 대조적인 장소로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자, 그래서 사잠 높이 올라 도덕산을 바라보니, 자, 계속 이제 어딘가로 공간을 이동하면서 어떤 경치를 봐요. 자, 빛을 머금은 구슬 어제인 듯 하다마는 자, 봉황 떠난 빈산에 두견만 낮에 온다라고 얘기를 한대. 자, 이 어지러운 세상 상황 속에서 이제 두견새가 나오고, 자, 이 두견새가 낮에 온다라고 하는 심정이 묘사가 되죠. 자, 우리 두견새는 보통 한의 상징물로 많이 잡히니까 자, 화자의 정서를 대변하는 뭐 감정이입의 소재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자, 이어서 도화동 내린물이 밤낮 없지 복숭아꽃 띄어오니 천태인가 무릉인가. 그럼 지금 있는 독락당 주변의 자연경관을 이상세계로 여긴다. 그죠? 자, 신선자취 아득하니 어딘지 모르겠네. 자, 어질지도 않은 몸, 본인을 말하는 것 같죠? 자, 무슨 이치 알까마는 산이 좋아 갈길 입구 기암에 다시 기대 원근의 내와 들판 경치를 살펴보니 울긋불긋 꽃빛깔은 비단빛이 되어 있고 수많은 꽃향기 골바람에 날려오고 산사의 종소리 구름 밖에 들리도다. 이러한 풍경을 명문장가의 부신들 다 써내기 쉽겠는가? 자, 이걸 글로 다 표현할 수 없을 것만큼 자, 이 자연이 매우 아름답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밑에 자, 눈앞의 풍경이 흥취를 더하는 듯 이리저리 거닐며 짐짓 더디 돌아와서 서쪽 산을 바라보니 저녁 해가 다 지는도다. 자, 독락당으로 다시 돌아온대요. 좌우를 살펴보니 선생의 풍채, 이언적이겠죠? 자, 친히 만나 뵈는 듯 굉장히 뚜렷하여 애달피 탄식하며 당시에 하시던 일을 다시금 생각하니 밝은 창가 책상에서 세상 근심 있으신 채 성현의 책에 뜻을 두어 공들인 결과로 배우고 가르쳐서 유교를 밝히시니 자, 동방의 군자는 이뿐인가 하노라. 이언적이 이제 유학자로서의 면모를 잘 보인 사람인가 봐. 자, 그런 부분도 자, 예찬을 하고요. 자, 더구나 효제를 근본 삼고 충성을 펼쳐내어 조정에 나아가 직설의 몸이 되어 당후성실을 이룰까 바라다가 시대운수 불행하여 어진이를 멀리하니 자, 듣고 보는 사람들 심산군국인들 뉘 아니 슬퍼하리. 그냥 정치적인 파도에 휩쓸려 이 독락당이라고 하는 곳으로 밀려온 거죠. 자, 사실 박인로라고 하는 사람도 비슷한 삶을 살아요.
자, 다음 유배생활 7년의 하늘의 해 못 보시고. 자, 그럼 이 유배생활은 이언적이 자, 했던 삶이다. 자, 문 닫고 성찰에 도덕만 닦으시니 사불승정이라 공론이 절로 일어 사람마다 도덕을 숭상할 줄 알아서 유배지 사람들도 받은 교화 다 못 잊어 궁벽한 시골 땅에 사당을 세웠으니 선비들의 추앙은 더욱 일러 무슨 말을 하겠느냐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속세를 생각하면서 한탄하고 슬퍼하기도 하지만, 자, 이언적의 삶에 대해서는 자, 아쉽다. 자, 이런 사람들이 어진 사람을 곁에 두지 못하고, 자, 유배 온 지 7년이나 되어서 지금 돌아가신, 자, 요런 삶을 한탄도 하지만, 자, 그렇게 잘 살아온 삶을 예찬하기도 하는, 자, 요런 이중적인 마음이 드러나는 가사 작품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우리 봤었던 것처럼 25, 27만 해설하면 끝이다. 그죠? 자, 25 보세요. 자, 1번에 맑은 못을 거닐고 높은 바위에 올라 주변을 완상하며 선현의 덕을 느끼고 있다. 자, 크게 걸리는 거 없는데요. 그죠? 자, 2번 넘어가시면, 자, 낮에 우짖는 봉황새와 떠나가는 두견새의 모습을 비교하며 상념에 잠기고 있다. 자, 이런 거 풀 때 기억에 의존해서 풀어주는 것도 좋은데 고전 잘 기억이 안 나잖아. 그치? 그러면 두견새는 딱 한 번 언급됐다는 건 기억이 나죠? 자, 거기를 가봐. 자, 보면 봉황 떠난 빈산에 두견만 낮에 운다 라고 얘기를 한대요. 자, 그러면 낮에 우는 거 우리 아까 정리도 했지만 낮에 우는 대상은 두견이야. 그지? 자, 두견이고 봉황 떠난이니까, 자, 봉황은 이미 없는 거죠. 이 골짜기에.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여기서 2번 바로 골라주고 넘어가셔도 되는 거지. 자, 그 다음 마지막 27번 보세요. 자, 보기는 아까 읽으셨고, 자, 달을 감상한대. 자, 1번 보자. 타경대 앞 연못은 변함없이 맑지만 속세는 어지러움이 있는 공간으로 본다는 점에서 세속에 대한 비판적인 시선이다. 야, 어지럽다라고 평가하는 것 자체가 세속에 대한 비판적 의식인 거지. 자, 1번 문제 없는데요. 자, 그 다음 2번. 독락당이 있는 공간을 무릉이라 칭하며 신선의 자취가 있는 곳이라고 하는 점에서 화자가 있는 공간의 아름다움과 이언적에 대한 예찬을 드러낸다. 자, 이것도 문제가 없는데 처음에 내가 풀 때 이거 세모 표시해놨지. 자, 왜 그러냐면, 자, 나는 한번 의심을 해본 거지. 자, 무릉이라 칭하는 거 있어요. 신선의 자취가 있다고도 해. 자, 그런데 자, 보면 신선자취 아득하니라고 하는 말이, 이 아득하다는 게 신선의 자취가 가득하다는 소린지, 우리 아득히 멀다라고 하는 표현도 있잖아, 그치? 자, 그래서 이게 아득히 멀다라고 하면은 여기보다는 다른 곳이 무릉처럼 여겨지기도 하겠다라고 잠깐 의심을 해봤다고. 자, 그러면 그대로 넘어가. 자, 그대로 넘어간 다음에 다른 선지 보면 되지. 자, 3번 봐. 자, 눈앞의 풍경에 취해 이리저리 거닐며 저녁 해가 질 때 돌아오는 모습에서, 자, 아름다운 풍경을 따라 거닐며 여민락의 즐거움을 느끼는 모습이다. 자연을 예찬하니까 즐거움 느끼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는데, 여민락은 지문에 언급된 내용이 아니고 보기에 언급된 단어죠. 자, 보기 보면, 자, 세 번째 줄에 즐거운 여민락이라는 이상사회가 실현되지 않은 상황에 대한 한탄이다 라고 하니까, 자, 미리서부터 여기 본 것처럼, 자, 우리 여민락이라고 하는 요런 감정은, 자, 화자가 실제로는 느낄 수 없었을 거야. 실현이 안 됐으니까. 자, 그러면 여민락을 느낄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자, 답은 3번으로 확정인 거죠. 그러면은 다시 나는 2번을 뭐라고 해석을 했겠어? 이 아득하다는 게 요 내가 있는 이제 독락당 주변에는 신선의 자취. 예, 신선은 여기서는 이제 요 이언적이라고 하는 사람을 신선처럼 묘사를 했는데, 자, 그 사람의 자취가 가득하다 정도로 자, 가볍게 해석을 한다고. 자, 그러면 2번이 문제가 없게 되는 거지. 자, 이렇게 푼다고.